자, 여러분, 동사는 영어의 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동사를 많이 알아야지만 영어의 힘이 느껴집니다. 자, 오늘 배울 동사는 바로 assure라고 해요. 자, 썼습니다. 제가. 이게 어 발음입니다. Assure. 느낌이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걸 뭐 모른다고 사전을 찾으면 뭐 확신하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면 여러분 이 영어를 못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Assure. 일단은 발음부터 assure. 그럼 sure, 내가 sure 하지 막 이런 느낌이에요. Assure. 한 번 더. Assure. 뭐 따, 어떤 사람들은 assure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assure로 갈게요. 이 assure의 의미는 여러분 이거랑 같이 공부하세요. 이 두 개의 단어가 보이십니까? 바로 요게 바로 assure와 관계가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worry and anxiety. 발음이 좀 어려워요. Anx, x는 크스 발음이죠. xi, anxiety. 이게 크스 발음이 나는데 원래 S 발음이 나는데 앞에 n이 붙으면은 이게 z 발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anxiety 이렇게 돼요. Anxiety, anxiety. 아주 좋습니다. 바로 worry and anxiety 두 개를 꼭 생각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assure 확신하다, assure 확신하다 이렇게 공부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을 비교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가 되게 막, 어, 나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막 이러고 있어요. 뭐 worry and anxiety. My friend has worry and anxiety. That time you can say assure. How to use that one? It's pretty simple. Look at me. My friend is going to take a test. 시험을 봐요. 어, 이러죠. 그때 내가 하는 거야. 야, 걱정하지 마. 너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시험 붙을 수 있어. 어? I assure that you can pass the test. 누군가가 걱정을 하고 있을 때 이 걱정을 이렇게 날려버리면서 내가 확신하는데 그렇게 쓰는 말이 assure입니다. 이제는 이 단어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확신해 하면 I assure 하고 that을 넣어주면 돼요. I assure that 하고 하고 싶은 말 하면 돼요. 사장님이 이렇게 막, 아, 이번에 우리 저기 계약 성사할 수 있을까? 아, 좀 걱정되긴 한데 우리 바이어가 좀 깐깐해. 사장님, I assure that we are going to make a contract. Don't worry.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나 오늘 소개팅 있는데, 아, 나 어떡하지? 아, 나 이럴 때, 그때 지금 딱 와서 I assure that you can make it because of your face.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You are handsome. I assure that the girl really likes you. 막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assure입니다. Worry and anxiety 두 개랑 같이 여러분 이 동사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만들 땐 I assure that 하면서 하고 싶은 말을 얘기하면 돼요. I assure that when you study English with me, you can improve your English big time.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 동사는 영어의 힘입니다. 여러분, 이 동사를 많이 알아야 돼요. 동사를 어떻게 공부한다? 그냥 사전을 찾고 공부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프랭크 쌤과 함께 동사는 나의 힘 시청하세요.